이 영상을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 지쳐버린 사람에게 전해주세요. 당신은 눈물로 기도하지만 하늘은 고요합니다. 당신은 밤을 새워 부르짖지만 아무 응답도 들리지 않습니다. 이 침묵의 시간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기도가 그분께 닿지 않고 있을 가능성을 반드시 직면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사야 59장 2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죄로 인한 단절입니다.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도 내면 깊숙한 곳에 해결되지 않은 죄가 남아있다면 그것은 마치 끊어진 전화선처럼 기도의 통로를 막아버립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그 얼굴을 가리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죄와 함께 머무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죄는 명백한 행위의 죄일 수도 있고 마음속에 품은 악의일 수도 있으며 용서하지 못한 감정이나 은밀한 탐욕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기도하지만 용서를 구하지 않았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는 울림 없이 흩어지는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언가를 놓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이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중대한 원리입니다. 죄를 숨긴 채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유지하는 또 하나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침묵으로 벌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침묵은 당신이 돌이키기를 바라는 강력한 초대입니다. 지금이라도 무릎 꿇고 죄를 자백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응답은 시작될 것입니다. 침묵은 끝나고 말씀이 다시 살아 숨쉴 것입니다. 당신의 기도가 살아나기를, 하늘을 뚫고 올라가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대답이 다시 당신의 삶에 흐르기를 지금 이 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행위인데 당신은 기도로 하나님을 움직이려 합니다. 당신은 응답을 구하지만 사실은 원하는 시간표에 응답이 오기를 강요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조급한 마음은 믿음이 아니라 통제욕의 다른 얼굴입니다. 사울왕이 그랬습니다. 사무엘이 정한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그를 버리셨습니다. 당신이 기도한 후에도 계속 불안한 이유는 아직도 하나님보다 당신이 먼저 앞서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당신이 기다리기를 멈췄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열매는 인내 속에서 익어가지만 조급한 기도는 미숙한 열매를 억지로 따내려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상황을 스스로 해결하고자 하는 내면의 충동에 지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조급함을 꺾기 위해 침묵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짜 믿음을 끌어내시기 위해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기다림은 고통스럽지만 그 속에서만 나오는 하늘의 힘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응답을 못 받는 이유는 하나님이 늦으신 것이 아니라 당신이 너무 빠른 것입니다. 기다림은 축복의 속도이며 침묵은 하나님이 당신을 훈련시키는 공간입니다. 오늘도 그분의 때를 믿고 멈춰서십시오. 응답은 느리게 오지만 정확하게 도착합니다. 당신의 기도는 멈춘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손 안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기도를 설득이라고 착각합니다. 당신도 혹시 지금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설명하고 논리로 요청하고 그분의 마음을 바꾸려 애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은 기도가 아니라 거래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기도는 결국 응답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의 동산에서 피처럼 쏟아지는 땀 속에서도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반대로 우리는 이게 맞으니까 주세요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기도가 아무리 간절해도 그 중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주는 분이 아니라 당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응답이 막혔다면 그것은 거절이 아니라 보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당신의 고집을 꺾기 위해 침묵을 선택하십니다. 당신이 그것을 포기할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당신의 기도 속에서 우선순위가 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막연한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 순간 당신의 태도, 방향, 선택에서 드러나는 실제적 기준입니다. 당신의 기도는 지금 누구의 뜻을 우선하고 있습니까? 내 욕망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마태복음 6장 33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나를 맞추는 자리입니다. 그 기도를 드릴 때 비로소 하늘이 열리고 응답은 흐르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뜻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임합니다. 응답은 바로 그 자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기도가 아무리 간절해도 당신 마음 안에 여전히 미움과 용서하지 못한 감정이 자리하고 있다면 그 기도는 멈춰 있습니다. 예수님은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원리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향한 분노를 붙들고 있는 한 하나님과의 관계 또한 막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나만 피해보고 있는 것 같다며 용서를 미룹니다. 하지만 그 미룸은 결국 당신의 영혼을 가두고 기도의 통로를 차단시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먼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침묵하십니다. 당신이 용서하기 전까지는 더 깊은 음성도 더 명확한 응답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 안에 있는 증오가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당신을 위해 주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잘못을 인정하는 것도 정당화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상처의 고리를 끊는 영적 해방 선언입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라고 고백할 때 하늘도 다시 당신을 향해 열립니다. 기도가 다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억눌린 감정의 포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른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응답을 멈추신 이유입니다. 그 이름을 축복으로 바꾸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싸우시기 시작하십니다. 응답은 그 용서의 고백 이후에 따라옵니다. 당신은 매일 기도하지만 정작 말씀을 펴지는 않습니다. 그 기도는 누구를 향한 것입니까? 무엇을 근거로 하는 것입니까? 말씀 없는 기도는 바람 없는 돛단배와 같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외치고 울어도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은 채 제자리에서 맴돌 뿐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밝히시었고 기도는 그 뜻에 반응하는 행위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은 말씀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당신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없이 쌓인 기도는 점점 감정 중심이 되고 감정은 쉽게 좌절로 변합니다. 반면 말씀에 뿌리 내린 기도는 흔들림 없는 신뢰를 낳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과 원칙을 드러냅니다. 당신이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감정을 책임지지 않지만 당신이 믿음으로 붙든 말씀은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의 기도의 말씀이 있습니까? 지금 당신의 부르짖음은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기도가 들리지 않는다면 먼저 말씀을 열어야 합니다. 기도는 말씀 위에 세워질 때 가장 강력해집니다. 응답은 말씀을 따라 흐릅니다. 기도를 다시 살아나게 하려면 말씀부터 살아나야 합니다. 말씀 없는 기도는 껍데기일 뿐입니다. 하지만 말씀 안에서 드리는 기도는 생명력 있는 무기입니다. 이제 기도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펴십시오. 거기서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지만 많은 경우 당신의 기도는 나, 나, 나로만 가득합니다. 나의 문제, 나의 소망, 나의 필요를 채워달라는 간청이 반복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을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 계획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의 기도는 그 흐름과 충돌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3절은 말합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당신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자기만의 유익에만 쓰려고 하기에 하나님은 응답을 멈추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기도는 하늘의 흐름에 맞지 않는 요청입니다. 예를 들어 재정을 위해 기도하지만 그것이 단지 더 많이 갖기 위한 욕망이라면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당신은 관계의 회복을 원하지만 여전히 자존심을 세우고 있다면 하나님은 멈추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당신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지 축복의 종착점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통해 당신 주변의 사람들, 공동체, 심지어 다음 세대까지 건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의 기도가 바뀌어야 합니다. 기도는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조율하는 자리입니다. 당신의 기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담겨 있습니까? 아니면 단지 지금의 고통만 피하려는 몸부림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기도를 통해 자신을 중심에 두는 태도에서 벗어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필요보다 더 크고 깊은 일을 이루시기 원하십니다. 자기 중심의 기도는 닫히지만 하나님 중심의 기도는 하늘의 자원을 열어줍니다. 오늘 당신의 기도 제목을 다시 적어보십시오. 거기서 당신만 보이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이 반영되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응답은 당신의 중심이 바뀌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입술로는 기도하지만 마음으로는 이미 응답되지 않을 것을 확신하고 있다면 그 기도는 공허한 의식일 뿐입니다. 당신은 무릎을 꿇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두려움과 의심으로 얼어붙어 있지는 않습니까? 야고보서 1장 6, 7절은 말합니다. 의심하면서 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은 당신의 감정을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을 보십니다. 아무리 열정적으로 기도해도 그것이 믿음 없는 외침이라면 그 기도는 하늘에 닿지 않습니다. 문제는 당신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그 능력을 베푸실 것이라는 신뢰가 부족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는 분이시고 전능하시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당신의 믿음이 그분의 응답을 붙잡는 통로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그 응답은 흘러올 길을 찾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9장 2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응답은 당신의 믿음에 따라 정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도 혹시 안 되면 어쩌지? 이건 너무 큰 부탁이 아닐까 하는 마음은 결국 하나님을 제한시키는 내면의 벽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믿지 않기 때문에 멈추시는 것입니다. 믿음은 가능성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불가능을 뚫는 영적 확신입니다. 지금 당신의 기도에 믿음이 실려 있습니까? 응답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기도의 내용보다 기도의 믿음을 먼저 점검하십시오. 믿음이 회복될 때 하나님의 응답은 멈출 수 없습니다. 오늘 다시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늘은 믿음의 사람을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흐르지만 그 관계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검증됩니다. 당신이 가까운 이들과 단절되고 불화 가운데 있으면서 아무렇지 않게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그것은 영적 위선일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들아, 아내를 너희보다 연약한 그릇으로 알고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단지 부부 관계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관계를 무시한 채 드리는 기도를 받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다른 이에게 상처를 주고 화해를 거부하며 무시와 냉소 속에 머물러 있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도 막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관계의 회복 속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평안을 이루지 않고 있다면 응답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그건 내 기도와는 상관없는 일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분리해서 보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5장 23, 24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 할 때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 원리는 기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기도의 자리보다 앞선 것은 관계의 회복입니다. 당신이 지금 기도해도 하늘이 닫힌 듯하다면 당신 주변 사람과의 깨어진 연결을 돌아보십시오. 미안하다고 말하지 못했던 말, 먼저 손 내밀지 못했던 그 순간이 바로 응답이 멈춘 지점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 관계를 회복할 때 하나님은 당신과의 관계도 회복시키십니다. 기도는 외침이 아니라 관계의 반응입니다. 당신의 관계가 치유될 때 기도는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지만 감사 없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그 능력을 상실합니다. 당신은 지금 얼마나 많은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 안에 얼마나 많은 감사가 섞여 있습니까? 당신은 기도의 양은 늘었지만 불평과 원망도 함께 커졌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단지 응답을 요구받는 대상이 아니라 경배받으실 대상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감사는 현재를 인정하는 능력이고 아직 오지 않은 응답을 미리 붙잡는 신앙입니다. 감사 없는 기도는 아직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마음에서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그 기도는 막힙니다. 불평은 응답의 문을 닫고 감사는 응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불평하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당신도 지금 하나님이 주신 오늘에 대해 불만을 품은 채 내일을 바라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감사하지 못하는 영혼은 어떤 응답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외적 문제가 아니라 내적 결핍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순간 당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숨을 쉴 수 있음에, 말씀을 볼 수 있음에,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하늘문은 다시 열릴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임재를 부르는 통로입니다. 감사 없는 기도는 말라버리지만 감사로 시작된 기도는 기적을 불러옵니다. 오늘 기도를 바꾸고 싶다면 먼저 마음을 바꾸십시오. 감사로 시작된 기도는 반드시 응답으로 끝납니다. 당신은 열심히 기도합니다. 눈물로 부르짖습니다. 하지만 정작 삶에서는 그 기도의 내용대로 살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공허한 외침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말이 아니라 삶을 보십니다. 기도한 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기도는 하늘에 머무르지 못하고 땅에서 흩어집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단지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따르겠다는 결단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기도하면서 여전히 자신의 방식을 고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면서도 그분이 주신 방향에는 따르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한 태도는 하나님을 응답 머신으로 만들 뿐이며 진정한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것입니다. 응답은 순종 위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태도, 선택, 일상 속에서 기도의 진심을 확인하십니다. 당신이 삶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입술로만 기도한다면 그 간극은 응답을 차단합니다. 당신의 삶 전체가 하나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예배당 안에서의 기도보다 예배당 밖에서의 순종이 하나님을 더 깊이 감동시킵니다. 지금 응답을 기다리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태도로 반응하십시오. 삶으로 드리는 순종은 말로 드리는 기도보다 더 큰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나님은 움직이십니다. 응답은 말로 얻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살아낼 때 임합니다. 당신의 삶 전체가 기도의 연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응답은 바로 그 자리에 삶의 중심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해도 응답 없는 10가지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듣지 못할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들을 통해 당신의 기도를 가로막고 있는 벽을 하나씩 무너뜨리셨기를 바랍니다. 이제 기도가 다시 살아나길 축복합니다. 하늘문이 다시 열리고 응답이 흐르며 말씀이 들려오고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뒤바뀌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다시 일으켜 주십시오. 막힌 하늘문을 여시고 깨닫지 못했던 내면의 장벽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기도가 단지 입술의 외침이 아니라 삶의 순종이 되게 하시고 이제 응답이 흘러 넘치도록 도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